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청약통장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얼마씩 넣어야 되는지 오늘 딱 정해드릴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국민주택 공공분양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십오만 원씩 넣어야 됩니다. 청약통장으로 분양받을 수 있는 주택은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이 있어요. 국민주택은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 이렇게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분양하는 주택인데, 이 국민주택 사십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면적의 청약을 하려면 누가 얼마나 오랫동안 많은 금액을 넣었는지가 중요합니다. 소득이나 재산 부분도 일정 부분 이하여야 돼요. 그러니까 경쟁에서 당첨이 되려면 나도 이십오만 원씩 넣어야 되는 거죠. 하지만 당첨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소득이 많고 자산도 일정 부분 이상이라면 일단 축하드립니다. 이분들은 민영주택만 청약을 할 수 있어요. 푸르지오, 래미안 이렇게 익숙한 것들이죠. 얼마나 많은 금액을 넣었는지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이만 원씩만 넣어도 되고요. 지역별 예치 금액만 충족하면 됩니다. 민영 분양은 로또처럼 추첨을 하거나 가점제로 점수가 높은 사람이 당첨되는 구조입니다.